갑작스러운 사고로 인한 병원비나 급한 현금이 필요할 때 많은 분이 딜레마에 빠집니다. 과연 신용카드 현금화가 나을까 아니면 카드 대출을 받아야 할까? 결론부터 명확히 말씀드립니다. 일 분 일 초가 아까운 상황이라면 신용카드 현금화가, 시간적 여유가 있고 오백만 원 이상의 큰 금액이 필요하다면 카드 대출이 정답입니다. 신용카드 현금화의 가장 큰 무기는 긴급성과 신용 방어입니다. 복잡한 심사 없이 내 카드 잔여 한도를 이용해 즉각 현금을 마련할 수 있어 위급 상황에 탁월하죠. 무엇보다 대출 상품이 아니기에 이용 내역이 대출로 잡히지 않아 신용 점수에 직접적인 타격을 주지 않는다는 것이 결정적인 장점입니다. 평균 수수료도 카드론보다 저렴한 편이니 단기간 급전을 해결할 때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. 반면 카드 대출은 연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이며 엄연한 대출이기에 신용기록이 남습니다. 이는 추후에 신용 등급 하락이나 타 금융권 이용 제한으로 이어질 수 있어 신중히 선택해야 합니다. 여기서 손해보지 않는 핵심 꿀팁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째, 상황에 맞는 할인을 챙기세요. 긴급한 의료비 등은 신용카드 현금화 업체의 수수료 할인 프로모션을 이용할 수 있어 부담을 확 줄일 수 있습니다. 둘째, 신용카드 현금화는 부르는 게 값인 경우가 많습니다. 귀찮더라도 꼭 정식 업체에 문의해 수수료 혜택을 받는 것이 내 돈을 지키는 필수 절차입니다. 여러분의 상황에선 어떤 방법이 더 유리할 것 같나요? 바쁘신 분들을 위해 고정 댓글에 일월 가장 수수료가 저렴한 정식 업체 링크를 찾아뒀으니 상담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.